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십사 년 예, 칠월 이십삼, 이십사일 되는 주간인데요. 예, 아침에 이렇게 서해안 지방 당진과 서산 쪽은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어, 서산시라고 해가지고 운산면에 해당이 되는데, 운산면에 가면은 그 개천이 하나 흐르고 있어요. 그 개천이 이제 용장천, 역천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그 주변에, 예, 하천 주변에 이렇게 해바라기들이 올해 많이 심어져 있었었는데요. 아, 한 뭐 칠월 한 뭐 오일부터 칠월 한 십, 십오일 사이에 많이 피어 있었는데, 장마철이라 많이 사람들이 이제 자주 안 하셔가지고 그 예쁜 모습을 많이 이제 못 담아서 이제 인터넷상에 많이 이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었는데요. 장마만이 아니었으면 정말 예쁘게 피어 있는 모습을 많은 분들이 구경하셨을 텐데, 저는 이제 여기 지금 하상에, 하상 그 주변에 물이 하천에 많이 이제 불어 있는 거, 이제 얼마나 불어 있는가 이제 그거 잠깐 보러 왔어요. 근데 이제 기념으로다 이 웃고 있는 이 태양 해바라기 조형물하고 같이 이렇게 지금 담고 있습니다. 아, 음, 해바라기들이 다 지금 이-, 익어가고 있죠. 네, 해바라기들이 여기 하나 남아 있네요. 여기, 여기 아직, 아직, 예, 아직 하나 남아 있네요. 아, 해바라기가 얼굴이 사람 얼굴만 해요. 네. 비만 안 왔으면 많은 분들이 오셔서 구경을 많이 하셨을 텐데, 장마 때문에, 어, 올해는 좀 그렇고 내년에 조금 더, 어, 예쁜 모습을 많이 보여줄 것 같아요. 장마하고 안 겹쳐야 되는데, 여기 하상, 여기 하천에 보면 지금 물 불어 있는 거 보이죠? 네. 네. 하천에 지금 물 불어 있는 거 보입니다. 아, 이게 용장천입니다. 용장천에 가면 이렇게 드럼, 드럼 치시고 악기 연주하는 조형물이 이렇게 있어요. 네. 아, 예쁘죠? 감사합니다. 네, 요거 농악대 같습니다. 농악대. 맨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징, 그 다음에 북, 네, 북입니다. 음, 그 다음에 장구, 장구, 그 다음에 깽가리, 예, 깽가리. 여기 마치 이제 충남 서산시 운산면 농악, 예, 예, 농악 주변, 주민회 같습니다. 농악. 아유, 연주하는 거 같죠? 꼭 여기 엘이디 전등이에요. 엘이디 전등. 태양열에 의해서 불이 들어오는 거죠. 여기 옆에는 이제 용장천이라고 하죠. 하천인데 물이 많이 불어 있죠. 아유, 바람이 너무 불어. 네. 야, 이거 진짜 올해도 매번 이제 뭐 장마 맞이하지만 이제 비가 많이 오니까. 아유. 네, 그리고 이렇게 또 해바라기 조형물, 예, 딱 이렇게 웃고 있잖아요. 너무 예쁘죠. 무지개같처럼 태양이 햇살 같죠. 예, 태양이 햇살처럼 이 조형물 여기, 여기 안에서 사람들 많이 서서 사진 찍더라고요. 근데 비가 와가지고 음, 아쉽게 됐습니다. 올해 장마만 아니었으면 많이들 여기 서산 운산에 오셨을 텐데요. 아유, 그래도 해바라기 하나 왔, 있으니까 하나 찍어야죠. 네, 여기 이렇게 해바라기가 아직 하나 남아 있어요. 아따야, 갑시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이십사 년 예, 칠월 예, 이십삼, 이십사 되어가는 주간인데요. 아, 이쪽 네, 서해안 지방은 예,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침에도요. 그래서 여기 하천에 물이 많이 불어가지고 어, 장마비가 지금 이렇게 다리 아래로 흘러가는 모습 보이는데 아주 물소리가 아주 엄청나게 크게 들리죠. 예. 여기가 옛날에는 이제 거기 해바라기가 많이 심어져 있는, 예, 충남 서산시입니다. 서산시 당진 가는 쪽, 예, 역천이라고 있습니다. 역천, 일명 용장천이라고 부르는데 거기에 이렇게 지금 하천에 많이 물어, 많이 불, 불어 있고, 예, 하상 주차장에는 지금 주차를 하면 안 됩니다. 예, 야, 여기 보니까 해바라기가 이제 다 끝물인데 해바라기 씨를 이렇게 웃는 모습으로 누가 하나 해놨네요. 예, 이렇게 보면, 예, 여기 해바라기를 갖다가 이렇게 사람 웃는 얼굴로 이렇게 해놨네요. 예, 지금 꽃은 다 이제 지고 씨가 이제 연걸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면 또 이렇게 해놨네요. 어이, 무서워요, 근데. 예.
<laughs> 꼭 무슨 사자 같죠? 예. 여기는 지금 이제 해바라기가 이제 많이 심어져 있는, 예, 운산, 운산 서산시 운산면 용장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요. 그리고 물도 많이 불어 있고요. 예. 여기 올라가 보시면 저 여신이 하나, 여신이 있습니다. 여신, 해바라기 여신이 저 끝에 머리에, 끝머리에 있죠. 예, 끝머리에 이렇게 있습니다. 해바라기 여신입니다. 조형물인데요. 해바라기 모습하고 똑같죠. 예. 태양의 햇살 비출기, 예, 코로나, 예, 태양의 코로나, 예, 홍염 뭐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예쁘죠. 그래도 자, 물도 많이 이렇게 막 내리고 있어요. 예. 충청남도 서산시 운산, 운산면 당진 가는 쪽에 풍경이 되겠습니다. 예, 아주 많이 많이 불었어요, 물이. 예. 여기 장마철 하천 주변에 피어 있는, 예, 모습이 되겠습니다.